네, 이남국입니다. 자, 그, 어, 에프케이, torso 에프케이 joint까지 좀 설치를 해봤고요. 이 torso 에프케이 joint들은, 음, 사실 이름이 지금, 네, 아, 세팅이 잘못되어 있는데요. 지금 torso 에프케이 bind가 아니죠. 예, 이 친구들은 그냥 에프케이 joint입니다. 그래서 modify, search and replace 해서, 어, 자, 에프케이, 어, 에프케이, 에프케이 bind를요, 음, 그냥 단순하게, 어, 에프케이로 좀, 어, 고쳐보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어, torso 에프케이 joint가 됐고요. 자, 이 친구들의 실제 로테이션을, 어, 발생시켜야 될 부분들은요, 여기 하나, 어, 둘, 어, 세 개, 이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의 스킬을 좀 켜보면요, 네, 이렇게 해서, 예, 여기는 지금 로테이션이 되고요. 예, 보시다시피, 어, 로테이션이 되고, 어, 네, 되는데 이쪽은 지금 로테이션이 진행 안 되고 있죠. 그래서 그 로테이션을 좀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자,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게 그룹 지어졌던, 자, 요거는 지금, 어, delete 하고요. 그룹 지어졌던 요거 지금 요 두 개, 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에프케이 top과 bottom, 아, control group, 컨트롤, 아, 그룹 지알, 네, 네, 정리 좀 하고요. 요 control group에, 아, 그 constraint를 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 top이죠. 네, top 그러면, 어, 맨 이쪽에, 예, 맨 top 쪽에, 아, 에프케이 joint죠. 선택하고 컨트롤, 어, control group 선택하고요. 어, 에프케이 top control group 선택하고, constraint, 어, parent constraint, 네, 어, 특별한 거 없으면, 네, apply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맨 아래쪽에 또, 어, 선택해서 컨트롤 누르고요. 어, constraint, parent constraint 이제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 하나를 집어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해보면요. 네, 어, 지금 보시다시피 요 그, 어, bind joint가 자연스럽게, 어, 로테이션이, 어, 되고 있는 게, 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이쪽 축으로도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되고요. 자, 그래서, 어, 세 군데 모두, 어, 깔끔하게 모든 축으로 로테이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자, 이 친구들은 사실 지금, 어, 네, modify freeze 해서, 어, 제로 세팅이 좀 돼야 되고요. 어, 좀 일찍 했어야 되는데 뭐 크게 관계는 없어 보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어, 각각의 조인트가 이제 잘 작동되도록 어, 했는데요. 자, 그 이제는 이 부분에 어, 컨트롤을 좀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 컨트롤은 이제 두 개 있어요. 근데 얘 이 뼈대에 컨트롤이 없죠. 음, 자, 어, 우선 좀 아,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아, 필요한 부분, 필요 없는 부분 좀 닫아주고요. 닫아주고요. 어, 네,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은 요 조인트, torso 에프케이 조인트들인데요. 특히나 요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예, 컨트롤러가 있어야죠. 어, create NURBS 어, circle을 한번 이용을 해보죠. 서클을 이용을 해서 어, 뭐 형태를 모양을 좀 이쁘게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구십 도 돌리고요. 어, 스케일 좀 키우고 어, vertex를 좀 이용을 해서 네, 어, 이렇게 좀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자, symmetry가 작동이 되고 있네요. 음, 네, 아, off하고 예, 좀 이렇게 늘리겠습니다. 이렇게 늘려서 어, 이렇게 어, 패턴을 좀 만들어 보고요. 네, 음, 이쪽으로 약간 좀 이동을 해보죠. 다시 에프 팔 해서 object mode로 들어가고요. 자, modify freeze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요 친구가요, 음, 이 뼈대를 좀 컨트롤 해야 되는데요. 어, 예, 어, constrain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 shape node에 아, 이 shape node를 이 transform node에 직접 붙여버리는 방법도 있겠죠. 자, 아, torso 에프케이 어, 네이밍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V, torso 에프케이 어, 디알엘 중에서도 음, torso 에프케이 어, torso 자, torso 에프케이 공일로 좀 이름을 지을까요? 컨트롤 어, 공일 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몇 개 정도 더 duplicate를 하죠. 컨트롤 D, 컨트롤 D. 네, 그 다음에 아, 디스플레이에서 shape node 해서 예, 이 친구들의 아, 그 transform node와 shape node를 따로 볼 수 있게 좀 만들어 주죠. 자, 그 다음에 어, 이 shape node가 예, 어, 이 뼈대에 자, 그러니까 두 번째가 되겠네요. 두 번째 뼈대에 아, 들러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shape node 선택하고 두 번째 어, 노드, 어, 두 번째 torso 에프케이 joint 선택하고요. 자, MEL script 창에 어, parent 어, 대시 R 대시 S 해서 명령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좀 어, 컨트롤 C 해서 카피해 놓겠습니다.
해서 어, 엔터 이용하시면요, 이렇게 아, shape node로 어, 들러붙게 되죠. 어, 근데 위치가요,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이건 뭐 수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잠깐 어, 네, 이건 뭐 이렇게 해서 어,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놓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선택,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째, 예, torso 해서 어, 컨트롤 V 해서 어, 엔터 치겠는데요. 이렇게 어, 지금 음, 돼 있는데 우리가 custom shape에 가운데 마우스를 이렇게 이동을 해서 네, 어, 멜 창으로 예, 이렇게 어, 버튼을 하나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죠. 앞으로도 많이 사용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dit 가서 어, 네이밍을 아, 아이콘을 어, parents 어, shape 예, 해서 어, parents 에스에이치까지만 하죠. 네, 더 이상은 어, 어, 안 되네요. 자, 다시 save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선택하고 선택하고 예, 선택했으니까 한번 눌러보죠. 네, 들러붙었고요. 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조인트에 예, 세 번째 shape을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또 위치시켰습니다. 자, 방향성이 좀 잘못되긴 했는데요. 어, 이 shape들을 전부 어, 선택을 해서 어, component mode에서 놓고요. 네, 어, 위치를 재조정을 좀 해주죠. 로테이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top view에서 어, 보시면 좀 더 쉽겠네요. 네, 이럴 때는 어, 컨트롤 Z 하고요. 이럴 때는 J snap을 하시면 좋겠네요. J, 아, J를 누르시고 마우스를 이동을 하시면 이렇게 아, 아, 십오 도 각도로, 음, 정확하게 십오 도 각도인지 제가 확신 안 되는데 이렇게 아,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위치를 시킬 수 있죠. 네, J snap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어, 자, 어, 조금 작, 작게 좀 만들어야 되긴 해, 해야겠습니다. 각각의 어, shape들은요, 좀 어, 줄여주죠. 스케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좀 줄여주겠습니다. 어, 두 번째 거 팔 줄이고요. 네, 팔 해서 좀 줄여주고. 네, 이렇게 해서 어, 컨트롤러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어, 이 어, mesh 안으로 파묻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바깥으로 좀 이렇게 다시 어, 제 빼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그 컨트롤러들을 만들어 봤고요. 이 친구들은 이제 로테이션 축으로 예, 자연스럽게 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 I, 아이케이와 F, 에프케이를 일종의 아, 섞어 쓸 수 있는 예, 아, torso 아이케이에프케이 하이브리드 rigging을 아, 마무리 예, 어, 했습니다. 자, 아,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요. 다음 비디오에서 네, 좀 정리를 좀 해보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